안녕하세요. 과학강사 곽준입니다. 오늘은 북일여고 2023학년도 1학기 1차 고사 총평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우선 바로 들어가자면은 선택형 문항 21문항, 서답형 7문항, 총 28문항이 나왔고요. 선택형 70점, 서답형 30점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선택형 중에서 빅뱅으로부터 우주 관련된 문제들이 9문제, 그리고 지각과 규산염 광물 부분이 3문제, 그리고 우리 주기율표 나오고 금속, 비금속 나오는 원소들 있죠. 원소에 관한 문제가 5문제, 그리고 세포 관련해서 생명 시스템 관한 부분이 4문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답형에서 또 빅뱅과 우주 관련된 문제가 4문제 많이 나왔죠. 총 7문항 중에서. 그리고 원소 관련된 거 1문제, 그리고 생명 시스템에서 2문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총 문항수가 28문항으로 보통 25문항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보다 조금 더 많은 편에 속하고요. 이 문항수가 많으면 단점으로는 우리가 문제를 하나하나 다 풀어감에 있어서 전체를 다 풀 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에 반해서 문제 하나하나당 배점이 낮기 때문에 이러한 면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고, 문제를 틀렸을 때 크게 점수가 깎이지 않는 장점이라 말하면 좀 그런데 장점이라면 장점이죠. 이런 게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배점이 높은 문제를 틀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들어가서 읊어준 것과 같이 빅뱅에서 우주에 관련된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제일 비중이 높죠. 객관식에서 29.8점, 그리고 서답형에서 30점 중에 20점이나 차지합니다. 그래서 총 49.8점으로 시험 문제 전체 100점 중에 반틈을 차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험 대비 때 선생님이 학교에서 나누어 준 자료를 같이 학생과 보면서 선생님이 같이 분석하고 우주 관련 파트에서 굉장히 꼼꼼히 진도를 나갔습니다. 비중이 높다고 판단을 했고 학교에서 수업을 가르친 내용을 보니 굉장히 세심하고 꼼꼼하게 나갔는 것을 보고 선생님이 이 우주 빅뱅 파트에서 많은 문제들이 나올 것이다. 우리는 여기를 공략을 해야 된다 라고 판단을 했고 실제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한 북일여고 학생은 당연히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고요. 특히 핵심은 마지막에 빅뱅 파트에서 서답형 두 문제가 12점이나 차지를 했거든요. 총 30점 중에. 그래서 이 부분이 변별력이 있는 문제였다라고 선생님은 판단을 합니다. 자, 현재 시점으로부터 2차 고사, 기말고사라고 하죠. 2차 고사가 약 한 달 남게 되었고요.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제 한 달도 안 되는 시점인데요. 선생님이 지금 또 학교에서 나누어 준 유인물들을 보면서 어떤 문제들이 나올지 계속 분석하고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시험을 잘 대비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으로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면은 문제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 여러분들이 미리 캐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이 곽준 선생님께서 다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선생님이 다 짚어줄 테니 여러분들은 믿고 따라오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곽준이었습니다.